다음 패턴 육십육은 가정법 과거 완료입니다. 그럼 앞 시간에 배웠던 쌤이 가정법 과거하고 비교를 하면서 하겠습니다. 자, 해석은 만약 뭐뭐 한다면 뭐뭐뭐뭐 할 텐데 라는 의미로 현재사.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자, 이 가정법 과거와 오늘 배울 가정법 과거 완료와의 차이는, 자, 해석도 가정법 과거는 만약에 뭐뭐 한다면 뭐뭐 할 텐데라는 현재로 해석을 해주고, 가정법 과거 완료는 옛날에 과거에 만약에 뭐뭐 했었다면 뭐뭐 했을 텐데라는 현재와 과거의 차이다. 이 말. 그리고 뭐 그 사실에 반대되는 사건, 이건 똑같아요. 어떤 경우, 아, 내가 지금 돈이 있다면 이것을 살 텐데, 이건 가정법 과거를 써야 되고, 아, 내가 옛날에 그, 그 당시에, 아, 돈이 있었으면 그거 샀을 텐데, 이래 되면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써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렇게 하기 전에 가정법 과거 완료의 어순부터 보면 일단 if절에 요겁니다. If 주어 다음에 중요한 것은 had 피피죠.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쌤이 그 가정법 과거랑 비교할게요. 가정법 과거는 여기서 뭡니까? 아, 그 과거 동사가 왔는데 여기는 이름 그대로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과거 완료의 어순이 왔고, 그 다음에 조동사의 과거에 그 다음에 뭡니까? 뒤에 동사 원형이 왔는데 여기서는 조동사 과거에 뒤에 have 피피가 온다. 이런 어순의 차이만 잘 생각해 주면 간, 간단합니다. 의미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사실이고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사실에 반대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예문을 들어보면 여기도 had known에서 had 피피 뒤에 would have visited에서 would have 피피 가정법 과거 완료겠죠. 자, 이거는 과거에 일어난 사실에 대한 가정입니다. 내가 만약에 알았다면 뭘? You were in hospital. 네가 병원에 있었다는 것을 알았더라면 I would, I would have visited you. 내가 너를 방문했을 텐데. 그럼 실제로는 뭐냐? 과거에 몰라가지고 방문을 하지 못했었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음?
직설법으로 바꾸어 주면, 자, as 뭐뭐 때문이죠. 자, 여기서도 보다시피 과거가 됩니다. 과거에 didn't know 몰랐기 때문에 you were in hospital 네가 병원에 있다는 사실을 내가 몰랐기 때문에 didn't visit 이것도 과거죠. 내가 너를 방문하지 못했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것만 잘 기억해 주면 가정법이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자, key sentence를 보겠습니다. 자, if절에 전부 다 had pp, 여기서도 had pp, 여기서도 had pp. 주절에 could have gone, would have said, could have picked. 전부 다 조동사 과거 have 피피로서 가정법 과거 완료. 자, 과거 사실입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을 보면 날씨가 좋았다면, 언제? 과거에 날씨가 좋았다면 우리는 밖에 나갔을 텐데 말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뭡니까? 그래, 이거를 또 직설법으로 바꾸어 주면 날씨가 아, the weather 과거입니다. 뭡니까? Wasn't fine. 좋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나가지 않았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뭔데? We didn't go out 이렇게 과거로서 아, 과거로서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 이 말입니다. 두 번째 문장을 보면 내가 had seen you in the street죠. 길거리에서 너를 봤다면 내가 hello라고 말했을 텐데 내가 길에서 니를 보지 못해서, 과거에 너를 보지 못해서 안녕이라고 인사를 하지 못했었다 이 말. 과거에 그랬다 이 말입니다. 세 번째, if you had told me your flight number죠. 만약 네가 나에게 너의 그 비행기 번호, 즉 항공편을 갖다가 말해 줬었더라면 과거에 I could have picked you up. 너를 마중 나갔을 텐데 공항에 이 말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뭔데 과거에 네가 내한테 네 항공편을 말해주지 않아 가지고 내가 네한테 공항에 마중을 가지 못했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것만 잘 생각하면 어려울 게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